아직 알 시간 많이 남았으니 또 뭐 건축이나 할까요? 여기 중앙을 나무벽으로 하면 어떨까요? 이러면 좀 더 포인트가 되지 않나. 어때요? 이렇게 할까? 좀 생각을 해봤거든요. 저게 나무벽 있어도 별 상관없잖아요. 어차피. 여기까지 뭐 불공격이 닿기를 하겠어, 뭘 하겠어. 이게 좀 더 느낌 있는 것 같아요. 유난히 근데 캐릭터가 기어 올라갈 때 스태미나 소모가 너무 지나치게 큰 것 같은데 합리적인 건가? 펠 조련사 말상 동맹군? 왜 그럼? 나한테 왜 그럼? 뭐 어떤 놈들이 동맹을 맺었나 한번 볼까요? 뭐 인간 세력 다 왔나? 어디 봅시다. 진짜 다 왔네. 자경단 빼고 다 온 건가? 펠 애호단체, 뭐 화염 어쩌고, 화염 동지회, 그리고 뭐 유전자 연구하고 밀렵단까지. 쟤네들 다 한패요. 까부냥 이게 이게 덩치 크면 그리고 더 귀엽지 않나요? 덩치 큰 게 더 귀여운 것 같은데 전에도 언급을 했었는데 덩치 큰 게 여러모로 좋은 것 같아요. 작은 것도 작은 것만의 매력이 있지만 큰 것도 큰 것만의 매력이 있어요. 동맹이라고 해도 뭐 규모가 그리 크진 않아. 그렇게 짭짤하진 않네요, 보상이. 그리고 저런 식으로 포인트를 주는 거는 또 나쁘지 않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매... 뭐야 매 칸마다 포인트를 주는 게 아니고 이 두 칸마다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두 칸 높이마다. 이, 이 뻥 뚫어놓은 거 기준으로 한 칸 해가지고 저런 식으로 포인트를 주는 겁니다. 너무 밋밋하게 똑같이 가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포인트 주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근데 포인트를 이거 돌로 주는 게 맞나 금속으로 주는 게 더 나은가?
금속 지붕은 또 처음 써보네 생각. 금속으로 해볼까요? 많이 나온 김에 금속 좀 더 갖고 와야겠다. 근데 이거 상자 굳이 두 개로 해놓을 필요가 있을까요? 하나면 충분한 것 같은데. 하나가 깔끔하고 좋지 않... 굳이 두 개나 해놓을 필요가 없다. 우리 오 레벨 아그니드라가 금속 얼마나 잘 굽는가 한번 볼까? 구워봐. 오, 이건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속도가. 이렇게 할까 확 체감되네요. 케이크 굽다가. 케이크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느리구나. 진짜 순식간에 구워버렸어요. 이백사십일 개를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순식간에 구워버렸어. 이제 또 그 작업. 이제 그 지난번에 지어놓은 최대 높이까지 도달했군요. 이제 그 높이를 넘어가지고 더 높게 짓는다. 이 천장 다 부숴버려. 우와, 시원하군요. 밤에는 이 건물이 보일랑 말랑 하는군요. 조명을 배치하면 확실히 좀 더 잘 보이긴 하는데. 아누비스 다시 꺼내고 조명 배치할 거예요. 조명을 배치할 건데, 아이고 잘 나온 건 아닌데. 예, 여기 조명 말인데요. 너무 벽에 딱 붙여서 배치해서 그런지 여기는 안 밝던데 여기는 검은색이고 나머지만 밝던데요. 좀 떨어뜨려서 배치해볼까? 떨어뜨려서 배치하면 해결되려나요? 한 이 정도? 그러니까 좀 해결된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 검은색이었던 게 좀 나아진 것 같은데 밤 돼봐야 알겠는데 확실한 건. 일단 저대로 해두고 저렇게 해서 제대로 밝혀지면 저, 저 방식대로 설치하죠. 밤이 돼봐야 하는데 방금 잔 게 실수였어요. 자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안개가 껴서 잘 안 보여. 음. 고작 이 정도 높이에서 떨어졌는데 죽는단 말인가. 이 짓거리도 계속 하다 보니 요령이 쌓이는군요. 이렇게 하면 여덟 번 하던 거를 네 번만 하면 돼요. 근데 어차피 바깥쪽도 두 번 쌓아야 돼서 여덟 번 하는 건 똑같긴 하네. 바깥쪽도 이렇게 쌓아야 돼서 여덟 번 올라가야 되는 건 똑같네요. 한 층 하는데. 날이 어두워졌는데 이렇게 배치하니까 랜턴을 벽에 떨어뜨려서 배치하니까 오히려 더 관통이 안 되는 느낌인데 빛이 잘 오히려 더 어둡잖아. 그렇다고 벽에 딱 붙여서 지으면은 이게 돌벽일 때는 좀 어두운 게 눈에 많이 그 띄었었는데 중앙이 금속이니까 좀 덜 띄는 것 같기도 하고요. 괜찮나? 여기도 지어보자고. 근데 이거 왜 안 뜨냐? 어라? 어디에 배치된 거야 이거? 재료는 잡아먹은 거 아니냐? 어디 배치된 건지 모르겠는데요? 왜 여기서 안 지어지지? 여긴 지어지는데 여기만 갔다 하면 사라지잖아. 어째서냐? 여긴 또 놔둬지거든요. 여기만 안 놔져, 안 놔져. 잉? 잠만. 아니, 있긴 있어. 예전에도 있었던 버그 같은데. 아니, 잠만, 빛은 나는데 랜턴이 안 보여. 어떻게 된 거야? 뭘 지은 거야 너? 아니 이건 아, 아까 그 이전의 버그보다 더 심한 거잖아. 아예 모습이 안 보이는데. 이 나갔다 들어온다고 해결될 문제인가? 알록새는 맛없지. 나갔다 들어와도 그대로인 댕수. 이걸 부수면, 이걸 부숴도 여전히 빛이 있는데. 아니 이 뭔 개 버그야 이게. 랜턴이 여기 배치됐나? 아, 여기 배치됐구나. 애초에 여기 지붕이 왜 있는 거야? 그랬구만. 저 위에 있었어요 랜턴이. 이제 제대로 뜨네. 어.
원인을 밝혀냈고 제가 원하는 대로 여섯 칸까지 뚫었거든요. 저 위는 이제 좀 다르게 해야 되는데 기존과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일단 뭐 지어보고 멀리서 봐야 맛을 알 것 같은데 이 정도 높이에서 보니까 아주 그냥 섬의 전경이 다 보이네요. 제 건물 충물 있는 섬이 아주 다 보여요. 옆섬도 다 보이고 경치 좋네. 경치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 지붕은 여기까지 넓힐 수 있어요. 이 이상으로 넓히려고 하면 지지대가 부족합니다라고 뜨거든요. 그러니까 저 아래쪽에 저 토대 말하는 건데 토대에서부터 두 칸까지 지붕을 지을 수 있어요. 바깥쪽으로. 이게 토대가 여기, 여기까지 지어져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 칸 더 밖으로 지붕 지은 건데 그 이상으로 못 지어요. 그러니까 뭐 이런 것도 못 짓습니다. 그 이거요. 경사지붕 이런 것도 지지대가 부족하다고 못 짓고 계단도 못 지어요. 지지대가 부족해서. 이게 최대고요. 뭐 모드 같은 걸 써서 제한을 없애지 않는 이상은 이게 최대입니다. 예, 그래요. 아니 뭐야, 여기 벽도 설치가 안 된다고? 이런 게 있어. 이건 아니지 이 양반아. 여기 이건 설치가 되는데 벽은 설치가 안 된단 말인가? 벽 설치돼야 되는데 뭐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야 되나? 이런 모양으로 만들라는 건가? 여긴 설치가 안 되는데 여긴 설치가 되는 이유는 그 제가 밑에 토대를 그따구로 해놨잖아요. 그따구로 해놔서 그런 건데. 근데 잠깐, 그러면 밑에 나무 토대 부서지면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 나무 토대 그거 잘 부서지는데 습격은 그냥 영영 못 쳐들어오게 해야 되나? 그래야 할지도요. 건축물의 안전을 위해서는. 습격 쳐들어오게 하면 안 되겠는데 습격 쳐들어오면 나무 토대 부서져요. 내 건축물을 위해 습격을 못 쳐들어오게 해야 된다니. 일단 좀 한번 볼까? 음, 이게 맞나? 멀리서 봐선 잘 모르겠네요. 너무 멀어. 좀만 더 가까이 가볼까? 어두워서 잘 모르겠네. 아, 금속 주괴. 금속 주괴가 왜 이렇게 딸리나 했더니만 램프 지어서 그런 거였구만.
잼빵도 다 떨어져가고 잼빵을 더 만들어야지. 이제 뭐 알이나 까봅시다. 다 부화됐어요. 다 부화됐는데 자리가 좀 그런데 자리를 좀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도축 좀 하죠. 다섯 칸 남았어. 도축. 도축해서 공간을 넓힌다. 해체, 따이, 따이. 희귀 펠도 좀 도축하자. 필요 없는 거. 의, 의. 아나, 드랍템이 어디 갔어? 일 층으로 갔나? 자꾸 이게 드랍템이 땅으로 꺼지는 버그가 있어요. 해체하는데. 얘도 땅으로 꺼졌지. 그래서 이 층에서 하는 게 좋다고 하는데 삼 층에서 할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돼야 정상인데 얘도 땅으로 꺼졌지. 해체, 해체. 또 땅으로 꺼졌어. 희귀 펠들이 자꾸 땅으로 꺼지네. 아니 쓰다듬기 말고 해체. 이게 펠을 꺼내들면 잠시 동안 칼을 안 들고 있거든요. 그 타이밍에 사 번 누르면 쓰다듬기가 돼. 다듬기가 여기 좀 일부분 떨어져 있긴 한데 다는 아닌 것 같은데. 가득 찼어. 번개저항 반지도 얻었네. 별 필요 없는 거. 이 정도 공간이 남았는데 그래도 좀 부족한데 아그니드라를 좀 팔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좀 까볼까. 신속. 왜 자꾸 신속이 뜨는 기야. 이번엔 무특성이 되게 많이, 무패시브가 되게 많이 나왔어. 아니 이놈의 동기부여, 저놈의 신속 일노예. 왜 그게 안 뜨는 거야? 그게 안 떠. 어? 자, 장인기질! 장인기질! 장인기질 드디어 떴어. 이번에도 틀렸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내 사이클 돌릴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드디어 장인기질이 뜨는구나. 고맙다. 너무 고마워. 장인기질 고맙구나. 이제 작업을 해볼까요? 근데 얘네 뭐 하나같이 다 수컷이냐. 일노에도 수컷이고 성실함 단일도 수컷이고 희귀도 수컷이에요.
다 수컷이야. 이러면 뭐 암컷, 무패시브 암컷이랑 교배를 해야 되나? 근데 우유는 대빵 무거운데 밀가루는 왜 이렇게 가벼울까요? 밀가루가 이렇게 가벼운 게 맞나? 밀가루 한 개가 뭐 얼마나 있는 건지 알 수가 없으니. 유전자 연구부대의 증예대원. 참을 수가 없죠. 좀 비켜. 루나리스 좀 잡자 이것들아. 아, 나 인간들이 꽁꽁 감싸매고 있어서 루나, 루나리스 잡질 못하겠어. 에이, 됐다. 아주 웅장하네요, 웅장해. 저 위쪽이 좀만 더 넓, 넓으면 좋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또 모드를 써야 되나? 녹화 준비 중인데 희귀한 댕댕이를 발견했습니다. 옛날에 죽여버려가지고 놓쳤었던 이 다크울프 희귀 개체를 이제서야 자, 다시 잡게 되는군요. 한번 타볼까요? 이게 좀 찾아보니까 보스 개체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질주 속도가 일반 개체에 비해서 백 정도 빠른 경우가 꽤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희귀 개체도 일반 개체보다 덩치가 크긴 하지만 희귀 개체는 딱히 이동 속도 더 빠르고 그런 거 없는 거겠죠? 아마도 보스 개체만 해당하는 것 같은데 보스 개체랑 희귀 개체랑 따로 따로거든요. 취급이 달라요. 희귀 개체라고 더 빠르고 그런 건 없겠지. 확실히 뭐 더 빠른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딱히 안 드는 것 같단 말이죠. 그 보스 개체가 희귀 개체보다 덩치가 더 클 거예요. 그럼 까분양을 희귀 개체 말고 보스 개체로 만들어 볼까? 그런 생각도 드네요. 보스 개체가 희귀 개체보다 더 크니까. 지금 해야 할 거를 좀 정리하자면 말이죠. 지금 말까기 좀 진행해야 되는데 아그니드라 뽑기. 건축도 건축인데 아그니드라 뽑기도 진행을 해야 된단 말이죠. 아무것도 없는 암컷 여기 있네. 일단 자고 와야겠구만. 둘이 합쳐요. 케이크가 다 떨어졌나? 케이크 서른세 개 그래 만들어 놓은 게 있구만요. 백삼십이 개나 만들 수 있네. 뭐 서른한 개. 여기서 장인기질을 뽑, 장인기질만 뽑아내려면 케이크를 한 몇 개 정도 넣는 게 적당할라나요? 열다섯 개면 충분할라나? 열다섯 개 썼는데 만약에 안 나오면 낭패거든요. 이거 기다리는데 되게 오래 걸리는데. 아끼지 말고 스무 개 투입할까?
어차피 뭐 케이크 재료 차고 넘치는데. 그러니까요. 다섯 개 더. 스무 개면 되겠지. 근데 이게 지금 초과해서 먹어버렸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땅에 버려놓으면은 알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던데 왠지 모르겠는데 잘. 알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저 알 하나, 알 몇 개 잃어버린 적 있었어요. 땅에 버려놨다가 없더라고요. 다시 와서 보니까 다 배치하고. 그래서 알은 무서워서 못 버리겠고 이제 또 다른 아그니드라를 확인해봐야 되는데 일노의 단일은 지금 본진에서 일하고 있고요. 그리고 성실함 단일도 있지 않았나. 희귀 단일은 여기 수컷 있고요. 네, 성실함 단일도 수컷이고요. 암컷 성실함은 없나? 없어서 내가 지금 저러고 있지 않았나. 그 아무 패시브, 패시브 떼어내기 시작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암컷 성실함이 있긴 있는데 얘는 서투름을 달고 있네요. 이러면 좀 그렇지. 여기 또 성실함 수컷 있는데 얘는 뭐 볼 것도 없고. 그럼 또 알 까질 때까지 건축일 해야 되나? 건축이라. 건축 맞아요. 건축. 제가 건축 제한 완화 모드를 깔아왔어요. 네, 결국 또 모드를 깔았습니다. 추가로 모드를 깔았는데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마 될 거예요. 제가 하려던 게. 보십시오. 원래 여기 벽 설치 안 됐는데 어라, 건축 제한 완화 모드를 깔고 오긴 했는데 이걸 완화시켜주진 않는 건가 보네요. 제가 원했던 그, 예, 아래쪽에 지지대 없어도 지붕을 얼마든지 깔 수 있는 그런 걸 완화시켜주진 못하나 봐요. 아, 이렇게 겹쳐지는 건 된단 말이죠. 이것도 완화 중에 하나인데, 그리고 이 토대도 되게 높은 곳에 짓는 게 가능해요. 원래 이렇게 높게 짓는 게 안 될 텐데 이게 되거든요. 그럼 이 모드는 쓸모가 없구만. 제가 하고 올까요? 아마 그 예전에 깔았던 그 겹쳐짓기 모드로 모드 쓰면은 제가 원하는 건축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이 지지대가 부족합니다. 이거 무시하고 짓는 거예요. 일단 그 모드 좀 제거하고 올게요. 쓸, 쓸모가 없네. 쓸모없는 건 지워야지. 지우고 왔어요. 이제 이렇게 안 되죠. 겹쳐짓는 거. 애초에 제가 원래 쓰던 모드가 건축 제한 제거 모드였고, 그리고 제가 새로 깔고 온 건 건축 제한 완화 모드라서 건축 제한 제거 모드가 네, 확실하게 네, 더 강력한 기능이긴 하죠. 그냥 건축 제한 제거 모드를 쓰면 될 것 같긴 한데 그 전에 확인해 볼 게 있는데요.
이게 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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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거든요. 네, 여기부터는 지지대가 부족하다고 건축이 안 되는 그런 원리인데요. 게임 시, 시스템상으로 안 되는 건데, 그럼 이렇게 하고 이걸 부수면은 이렇게 같이 부서진단 말이죠. 음, 네, 아예 같이 부서져 버리는데, 이게 건축 제한을 없앤다고 해도 건축 제한을 다시 키면은 자동으로 부서지지 않나? 아니면은 살짝만 건드려도 다 부서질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요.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뭐 확인은 해봐야겠죠. 이 토대류들이 다 연결돼서 짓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조건 따지는 게 까다롭단 말이죠. 뭐 이 모드 쓰면은 안 될 거 없긴 한데요. 이 모드요. 이거. 근데 이건 너무 개노가다예요. 아이고. 볼실금. 너무 개노가다고요. 저거는 쓸 엄두가 안 나고. 그, 시, 그... 일단 건축 제한 제거 모드를 한번 써볼게요. 이건 진짜 다 꺼버리는 거라서. 이래도 지지대 건설이 안 돼? 그러니까 이래도 천장 건설이 안 돼? 다 껐는데. 겹쳐지는 건 되는데요. 건축 제한을 다 꺼버렸는데. 이건 그냥 안 되는 건가? 다른 거, 다른 설정 건들면 될 수도. 예, 이게 원래는 토대가 이렇게 높게 설치 안 되는 거거든요. 안 되는 건데. 이거 골 때리네. 카펫? 좀 알아봤거든요. 카펫을 이용하면은 카펫을 이용하면은 되나? 내가 원하는 게? 카펫. 아, 젠장할. 제가 그래도 중간중간 확인하는 버릇이 생겨서 다행이군요. 빨리 알았어요. 또 녹화 안 누르고 녹화했다. 녹화 자꾸 하루에 여러 번 끊고 하다 보면 좀 계속 이런 실수가 생긴다니까요. 녹화 지금 확실히 되고 있고, 예, 지금 여기 다 부쉈어요. 부숴가지고 다시 지었는데, 그러니까 이 아래쪽이랑 대칭이 맞는 것 같지가 않았어요. 이렇게 해야 대칭이 맞는 것 같아서. 그리고 또 여기 이 좁은 곳, 제일 좁은 곳 높이가 너무 높은, 낮은 것 같아가지고요. 여기 원래 두 칸이었거든요. 세 칸으로 한 칸 높였어요. 그러려면 위에 것들 다 부수는 게 그냥 깔끔할 것 같아서 위에 것들 다 부쉈고요. 다시, 다시 짓고 있어요.
그리고 좀 옆으로 한 칸 넓히기 위해서 그냥 모드는 소용이 없는 것 같고요. 그 건축 제한 모드 풀어도 안 되더라고요. 건축 제한 모드, 그러니까 건축 제한 없는 모드, no 건축 제한 모드 해도 안 되더라고요. 아이고 무거워. 그래서 그냥 토대를 늘리기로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토대를 늘렸고요. 열매농원을 여기 배치했고요. 여기 있던 열매농원들을 다 여기로 집어넣었어요. 딱, 딱 맞길래. 네, 이렇게 집어넣었고요. 여기 다 사방면으로 이렇게 토대를 넓혔고요. 여기 설치형 쇠뇌는 네, 그냥 지으려면 부사되길래 부쉈는데 다시 안 지었어요. 다시 지을까? 별 쓰잘데기는 없는 것 같은데. 설치형 쇠뇌 다시 지어보죠. 카펫으로 될까 싶어서 카펫도 써봤는데 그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카펫 얘기는 건축물, 그 토대 같은 거 말고 다른 건축물 얘기였던 것 같은데, 다른 건축물 공중에 띄우는 법. 근데 그것도 안 되던데요. 제가 뭐 용법을 잘못한 건지 뭐. 예, 뭐 잘 모르겠어요. 카펫은 모르겠고 제가 필요한 것도 아닌 것 같고요. 저한테 필요한 것도 그냥 건축이나 하렵니다. 금속 주괴가 모자라다고? 부숴놓은 거 다시 애들이 운반을 잘 해놓지 않았나 보군요. 운반 요원들 뭐하나? 그냥 뭐 새로 굽죠. 그래 사백육십일 개 구워보자. 다 구워버려. 그래서 다 구웠고, 저기 저 공중에 떠있는 파편들은 저 맨 위에 떠있는 거 부숴가지고 부순 파편인데요. 이게 떨어지는 높이 제한이 있는 건지 어느 정도 떨어지다가 안 떨어지더라고요, 파편들이. 대부분은 제가 주웠는데 안 주운 게 좀 저렇게 남아있어요. 맨 아래쪽은 이제 세 칸 높이로 하고, 이번에는 여기는 두 칸 높이로 하고, 어... 지금 대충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거든요. 근데 요, 여기를 네 칸 높이라는 게 맞을라나? 세 칸 높이가 아니고? 그래야 여기가 세 칸이고 여기가 두 칸이고 여기가 한 칸, 그런 식으로 차례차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요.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여기 한 칸 더 높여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건 뭐야? 이 뭐, 뭐가 남아있는 거지? 이건 내 얼굴 아닙니까? <gasps> 이게 뭐야? 씨. 음, 음. 머리가, 내 머리가 어찌하여 머리만 오셨어?
내 머리가 하늘에 떠 있어요. 저 뭐야? 저 제접하면 사라지나? 계속 남아있진 않겠지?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생각한 게 대충 이런 식으로 짓자는 거였는데요. 이건 근데 세로 넓이, 세로 높이만 높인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할 게 아니고 가로 노, 넓이도 넓혀야 될, 될 것 같은데. 한, 한 단계 노, 할, 높일 때마다, 뭐 한 단계 올라갈 때마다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씨. 풍덩? 바닥 뚫고 들어갔구만. 그러니까 여기부터는 네 칸 올라가고 옆으로는 한 칸 넓어지고, 여기 위로는 세 칸 뻗어나가고 옆으로는 두 칸 넓어지고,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고자 하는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려면 맨 밑 칸이 네 칸일 필요가 없다 이건데, 세 칸이어도 되거든요. 처음 지었을 때처럼 세 칸이어도 되는데 두 칸 넓어지고 한 칸 올리고 이렇게 뭐 이런 느낌으로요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음, 여긴 각지게 할 게 아니고 으이, 이런 식으로 좀, 좀 모서리가 둥글게 모서리가 둥글게 하는 게 맞겠군요. 여기가 안 지어지긴 하는데 뭐 여긴 그냥 냅두죠. 그냥 그것도 하나의 디자인이라고 생각해. 저기 안, 지어, 안 지어지든 말든 말든 안 지어지든 말든 저것도 디자인이다. 디자인입니다.